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안녕하세요, 탕탕입니다. 오늘도 이제 랭크 게임을 한 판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또 어떻게 되려나 궁금하네요. 어, 바로 게임이 걸리네요. 역시 배치 때는 기다릴 필요가 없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 제발 좋은 게 뜨길 바라면서 게임을 한 판 해보...
세상이 어두울수록 언론의 횃불은 밝아지는 법입니다.
어? 아, 속보 기자인데. 아, 실수로 스킨을 잘못 꼈네요, 스킬을. 아, 이거 그냥 기자 바로 나갈게요. 이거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카드 잘못 낀 가, 기자. 잘, 카드 잘못 낀 기자. 자, 일단 이렇게 하고 테러, 십진군, 육노접, 삼손자경, 칠 무직이죠? 칠 직공 안 하고 메모 좀. 이거 막팀 칠 직공부터 하세요. 아, 칠 왜 저렇게 늦게 나오지? 이안? 노트, 에이, 이거 너무 심한데. 간호 뭔가 나왔지? 근데 육입장, 육입장 퍼위들이 언제 나옴? 언제, 언제 나옴? 육님, 육입장 퍼위거든요? 퍼위 아니면은 뭐 망각마녀 이런 드립이 나와야 되는데, 육님 망각마녀 드립도 안 나오시는데 시민 봐야 함? 팔피어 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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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세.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시징하고, 시징하고 추리함. 추리함. 근데 의사가 왜 간호로 나오죠? 이거 되게 막틴데? 테러, 십진군, 삼손자경. 난 칠 이미 맛 보고 있음. 육, 아, 글쎄요. 그리고 삼이 과연 보조이면은 육 노접을 나올까요, 과연? 근데 오가 삼손자경이란 말이죠? 이게 퍼경도 가능한 건가?
전 육 갑니다. 칠, 구. 아, 칠은 매우 보조 같은데. 칠, 구. 칠, 구. 칠, 구. 아니 근데 칠 너무 늦게 나왔고 육, 육, 삼 중에 하나가 칠감 오더. 칠님 시민이면 님 매우 트롤이에요. 오더들. 그 육아 너 애초에 서가 간혼 이유는 뭔데? 아 제발. 아, 이거 퍼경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저 같으면 육을 찍을 것 같아요. 저라면 육 찍을 것 같아요. 육 픽, 칠 픽 싹 다 잡고 싶은 건데 전 육 찍고 삼, 육 중 하나 갈 수 있거든요. 어차피 오가 자격 나왔으니까. 그리고 이도 사실 힐 안 하네. 힐. 의사들. 칠 뭔데? 힐 뭐니? 어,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육이 마피아 같아요 일단. 오케이. 그러면 오랑 칠, 육 아마 이게 마피아가 이렇게 같거든요. 그 요즘 이상하게 뭔가 마피아들이 다 붙어서 나와요. 예를 들어서 오가 마피아면 육이 마피아고 뭔가 그런 감이 있긴 해서. 오 삼손작용 오 그리고 삼손작용을 삼, 육을 매우 몰아야 되는데 육도 별로 간다는 말도 없고. 사펑 오로 하라고? 여기서? 헛소리네. 오나 육을 갔으면 좋겠네요, 저 같은 경우는. 아, 여러분 근데 이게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제가 랭크를 너무 쉬었더니 요즘 덕수 형님이랑 그 약장수민님 방송 보면서 좀 배우고 있는데, 아 저는 솔직히 이렇게 배우는 컨텐츠 같은 거 해보고 싶은데 기회가 잘 없네요. 아쉽네. 아쉬워요. 오 잡고 칠 보조니까. 아 근데 이게 속보기자 안 낀 거 참 좀 슬프네요 이게 진짜. 그럼 일단 칠 잡는 거 어쨌든 확실했으니까 칠 잡는 거는 확실했고, 그리고 음. 근데 이, 삼, 사 다 소리가 없거든요. 육이랑 삼 입장에서는. 그래서 삼이 마피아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추리를 못하네요. 개병신이네요. 정말 저는 현질 안 했으면 개민폐 캐릭 아니었을까 싶은데, 고의조방 너가 안 썼으니까. 아 근데 육은 왜 간호를 나오지? 아 저는 솔직히 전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의사로 왜 간호를 나오는지. 아 이힐 바가 예언자면 이 확이잖아요. 여기서 팔 죽었으니까, 팔이랑 칠 죽었으니까 이제 이, 사는 거의 확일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이 힐 하면 돼요. 이 힐 받고 자투하라고 하고, 오케이, 자투하면은 자투를 하면 자투하라고 하고, 아 근데 설마 여기서 픽, 뭔 픽자. <laughs> 요즘 픽자도 없어졌는데, 픽자가 뭐냐면 이제 이부터 순서대로 자투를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런 게 있었는데, 어? 어 정치네? 응? 이게 뭐야? 사과 정치구나. 얘가 예자고. 이렇다고. 그러면은 일단 사를 냅두고 사를 쏠 테니까. 아 이겼네요 어차피. 아 이게 하, 제가 뭔가 팀에 도움이 돼야 되는데 하나도 안 되고 그냥 죽어버려서 좀 민폐긴 한데, 그래도 칠 갔으니까 좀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뭐 언젠가 실력이 늘겠죠 뭐. 자 그러면 전 예언자 한 판 주도록 하겠습니다.